안녕하세요. 꽃들의 수다입니다. 작년에 씨앗을 많이 모아뒀어요. Name tag을 만들었어요. 집에서. 59짜리 모판입니다. 먼저 배양토를 넣어줍니다. 막대기로 골고루 가게 해주면 됩니다. 일이 훨씬 적어요. 같은 모판으로 눌러서 씨앗 넣는 구멍을 만들어줍니다. 씨앗을 적당히 넣어주면 됩니다. 씨앗을 다 넣고는요, 다시 배양토를 덮을 겁니다. 막대기를 사용하니까 일이 빨리 끝나는 것 같아요. 모판에 심는 것이 발아율이 훨씬 좋아요. 땅에 직파하는 것보다요. Name tag을 달고요. 물줄기가 가는 물조리개로 물을 줍니다. 날씨가 춥거나 바람이 많이 불면요, 건조해지기 쉬우니까 이렇게 신문지를 한 장 덮어주면 됩니다. 이 망은 다이소에서 샀어요. 어렵지 않으니까 꼭 한번 해보세요. 이건 실내에서 발아시킨 다알리아입니다. 실내에서는 공간이 협소해서 날씨가 따뜻해지기만 기다렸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